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. 전북인권선교협의회가 전북인권선교회관에서 정기 월례회를 열고 현 시국에 대한 선교 방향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전략을 논의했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전북 지역 교계 목회자들이 함께하며 지역 선교의 발전과 연합을 도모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전북인권선교협의회 이광희 회장은 본 협의회는 성경에 기초한 신앙을 바탕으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전북 지역 교회 연합과 일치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며 많은 교회들이 함께 동참하길 당부했습니다. 이날 특강에 나선 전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 전북혁신회 조지훈 대표는 전주가 가야 할 길이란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. 조 대표는 전주의 비전과 방향을 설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민주적이고 혁신적인 도시로 자리 잡는 것이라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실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. 한편 이날 총회에서는 오는 삼월 십삼일 삼일절을 기념하는 행사를 개최하는 방안과 연합행사 등 다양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.